제일 중요한 거는 햇빛 보고 운동하는 겁니다. 걸렸을 때가 아니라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 젊은 사람이라도 골다공증 검사는 한 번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방하는 것. 안녕하세요. 의사들과 대화하는 여자 의대녀 이진입니다. 오늘도 통증 박사 안강 원장님과 함께 통증에서 벗어나는 방법 알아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통증에 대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네, 네, 네,
오늘은 뼈 건강과 관련된 질환이죠.
네, 네,
골다공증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골다공증 하면 문자 그대로 뼈에 구멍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세히 설명해 주실까요?
뼈의 실질이 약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 보통 구조가 어떤 프레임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꽉 짜 있어야 되는데 그 프레임이 약해지니까 구멍이 뻥뻥 뚫리니까 뼈는 굉장히 약한 상태가 되는 거죠.
네.
근데 뼈가 하는 게 지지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일도 하잖아요. 피도 만들고 면역 반응도 하고 여러 가지 중요한 하는데 그런 여러 가지가 다 감소하는 거죠.
네. 그런데 이 골다공증이요, 여성분들이 많이 앓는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네, 네, 네.
실제로 그런가요, 선생님?
그냥 원래 여자가 골밀도가 낮아요. 운동을 잘 안 하잖아요. 그리고 뭐 밖에서 그러니까 젊었을 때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16, 17 이런 사람들은 골밀도가 떨어져도 한 3주만 운동해도 골밀도가 15% 올라간다는 논문도 있거든요. 그래도 아무리 운동하라 그래도 저희 애들도 그렇고 저희 처도 그렇고 진짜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골밀도가 낮을 수밖에 없죠. 근데 어렸을 때부터 골밀도가 빤빤하게 차 있어야 되는데 나중에 골다공증 약 먹고 이런 건 사실 거의 도움 안 돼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 빵빵하게 채워놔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다 보니까 이미 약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고 또 폐경기 오게 되면 호르몬 대사 때문에 또 빠지고 그러니까 당연히 골다공증이 많이 올 수밖에 없죠.
네.
그건 젊었을 때 운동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폐경기 오기 전에 혹은 폐경기 온 후에도 됩니다.
네네.
그래서 집중적인 운동을 하게 되면 골다공증 좋아지고 안강운동법 같은 그런 것들이 골다공증 많이 도움이 될 테니까 그거 한번 다시 참조해 가지고 하시고요.
네. 안강운동법. <laughs> 네. 네.
골다공증의 중요한 거는 걸렸을 때가 아니라 미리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건 충분히 예방이 되는 겁니다.
예방하는 것. 네. 여러모로 1일 1 안강 운동 좀 실천하면 <laughs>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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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노년기의 낙상이나 골절은 단순히 사고로 일어난다기보다 골다공증과 연관이 깊다고 볼 수 있나요? 골다공증? 예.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제일 많은 게 압박골절이야. 그럼 되게 아파요. 그러면 이제 압박골절이 오면 노인들이 누워 있단 말입니다.
그게 이제 일단 누워있다가 못 일어나는 분도 꽤 많아요.
그쵸. 예.
보호자나 이런 관리가 잘 안 되면.
아, 맞아요.
그래서 척추 압박골절이 오면 압박골절 자체가 응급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이것 때문에 노인이 누워있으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특히 이제 근육이나 이런 게 한 3주, 4주만 누워있어서 쫙 마르거든요. 그 다음부터 못 일어나고 거기서 이제 일생 끝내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무조건 압박골절이 오면 빨리 움직일 수 있도록 빨리 조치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장기간 누워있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그보다 더 많은 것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 대퇴골 부러진 경우에는 사망률이 상당히 높아요.
네. 아.
때문에 그런 것들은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게 이미 약해지신 분들은 특히 미끄러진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음.
일반적으로 처음에 오는 거는 압박골절보다도 Colles fracture라고 이 팔목에서 부러지는 게 많거든요.
음.
골다공증 많이 왔을 때 그게 제일 흔하게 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자는 폐경기 전후해서 골다공증 검사를 해가지고 골밀도가 많이 떨어졌으면 그때부터 운동을 적극적으로 하셔야 돼요.
음.
어느 정도로 골밀도가 좋아야 되냐면 젊은 사람하고 비슷해야 돼요.
음.
자기 나이의 평균의 골밀도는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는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기에 되게 속아요.
음.
나의 골밀도가 내 나이하고 평균이야. 그럼 정상이라고 생각해. 천만의 말씀. 내 나이보다 조금 좋아. 그럼 천만의 말씀.
음.
골밀도는 나이가 들어도 젊은 사람 편에 가 있어야 됩니다.
갑자기 제 무릎을 좀 만져보게 되는데요.
네.
<laughs> 사실 골다공증 또 이렇게 걸리신 분들 많이 계신데 어떤 분들이 좀 위험에 쉽게 노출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좀 주의해야 되는. 예.
북유럽 사는 사람들은 일단 바이타민 D가 햇볕에 노출돼서 합성이 되는 거니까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골다공증 심하게 오겠죠.
아. 음.
담배 많이 피는 사람 많이 올 거고, 그 다음에 좀 마른 사람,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 운동 안 하는 사람, 네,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칼슘이나 이런 것들 아주 부족하게 먹는 사람들도 해당이 되겠죠.
음. 저는 괜찮네요. 마른 사람 아닌. 예. 예. <laughs> 예. 햇빛이 좀 의외예요.
네, 중요합니다.
비타민 D 많이 듣긴 했지만 설마 뭐 햇빛 정도야 했는데 생각보다 영향을 많이 받나 봐요.
예. 북유럽 사람들은 햇빛만 좀 죽자 살자 이렇게 나와가지고 햇빛을 보려고 이렇게 팬티만 입고 이렇게 드러눕잖아요.
어.
우리는 그거보다 일조량이 좀 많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너무 이렇게 햇빛을 안 보려고 하는 것들은 문제가 많이 됩니다.
맞아. 음. 이제 뭐 날씨도 좀 풀리고 있으니까 점심시간에 가벼운 공원 좀 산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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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쵸. 선크림 안 바르고.
예. <laughs> 자, 골다공증은 뭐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도 갑작스러운 골절로 발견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예, 예.
본인 키만한 높이에서 넘어져서 부러지면 골다공증이다, 뭐 이런 말이 있던데요.
골다공증 검사는 어떤 위치에 따라서 또 달라지니까 일단은 해야 돼요.
예. 음.
나이가 들어서 여자는 폐경기 전후에서.
음. 네네.
남자도 한 5, 60 되면 골다공증 검사 기본적으로 한 번 해야 되고, 젊은 사람이라도 나의 골밀도가 어느 정도는 체크하는 골다공증 검사 그렇게 어려운 검사 아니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골다공증이 음성으로, 그러니까 이상하게 잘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뼈가 부러졌어요.
음.
거기가 이제 붙어 있어요.
네.
그런데 골밀도가 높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마치 골다공증이 없는 것처럼, 혹은 뭐 관절염이 심해요.
아.
그럼 뼈가 이제 밀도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골다공증이 없는 것처럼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경험 있는 의사하고 잘 판단해서 그게 진짜 검사가 된 건지 아닌지 확인해야 됩니다.
음.
일단 젊은 사람이라도 골다공증 검사는 한 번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꼭 뼈가 부러져야만 검사를 해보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가족력이랑 연관이 있을까요?
네, 네. 정기적으로 미리 미리 해야죠. 예. 네.
이 골다공증?
물론 가족력은 예를 들어서 뭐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죠.
예.
먹는 습관도 그럴 수도 있고, 폐경이 조금 뭐 조기 폐경이 된다거나 가족 내 질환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도 물론 되고, 아버지가 술을 많이 먹는데 아들도 술 많이 먹는다든가 뭐 이런 것들도 당연히 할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검사를 해서 뼈가 약하다고 생각하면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든 사람이건 그 뼈를 단단하게 해야 되는데, 햇빛 보고 콩콩거리는 운동하는 게 훨씬 좋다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습관이 유전적으로 내려올 경우도 해당이 되겠네요. 예. 음. 네. 음.
나중에 약을 먹어봤자 생각처럼 효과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음.
미리미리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나중에는 굉장히 후회하게 됩니다.
음. 듣고 보니까 비타민 D 섭취가 생각보다 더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네,
또 당연히 칼슘도 섭취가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 햇빛 많이 쬐고 또 칼슘 많이 들어있는 음식 먹으면 예방이 가능한 걸까요?
네, 네, 네. 중요한 거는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고요.
네. 음.
뼈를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호르몬 이런 것들도 있어야 되고, 바이타민 K2 같은 거 중요한 것들 많이 중요한 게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을 운동으로 되는 거죠. 비타민 D가 먹는 거하고 이제 칼슘 먹는 거 이런 것 자체에서 이제 생각보다 효과가 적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칼슘 먹는다면 이제 뭐 칼슘도 요즘 나노 칼슘 이런 제제가 나오긴 하는데 그것도 아직 좀 봐야 되고요.
네.
비타민 D는 주사는 좀 낫다고 돼 있긴 합니다.
음.
하지만 저거는 원래 우리 몸에서 자연히 합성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햇볕과 운동으로 만드는 게 가장 효과가 커요.
음. 음.
또 이제 바이타민 K 같은 것도 이제 그 청국장, 낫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음. 좋죠.
그런 것들, 김치 이런 발효식품에 바이타민 K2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먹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음. 네.
중요한 거는 물론 칼슘 많은 거, 정어리, 멸치 뭐 이런 것도 많이 주면 좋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햇빛 보고 운동하는 겁니다.
햇빛 보고 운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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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실 저희가 그 영양제로 섭취하는 것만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 자연이 주는 비타민 D 섭취하는 것도 굉장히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말씀 들어보니까.
영양제로 섭취하는 거는 효과가 크지 않거나 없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 음. 음. 네네. 도움을 주는 거지 사실 이걸로 해결을 하려고 하시면 안 된다.
검증이 안 된 것도 많고, 예. 정 안 될 때 어쩔 수 없이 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네. 사실 그리고 제가 지금 30대 중반인데 제 친구들은 아직 뼈 건강 관리 좀 안 해요.
네, 네, 네.
별 신경 안 쓰고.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일찍 관리를 시작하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자분들은 젊은 사람이라도 해야 돼요. 젊은 사람도 골밀도 낮은 사람이 꽤 있어요. 골다공증은 나이 먹어서 약 먹고 하는 것들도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지만 효과가 별로 없다. 그래서 그 전에 운동해서 예방을 해야 됩니다. 중요한 거 세 가지. 햇볕 보고 운동하자.
네.
두 번째, 좋은 거 먹자. 칼슘 많은 거. 그 다음에 이 골다공증은 골다공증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 대사가 다 좋아야 돼요. 여러 기가 다 건강할 때 뼈가 튼튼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거가 잘 관리되는 거. 골다공증 하나만의 병이 아니라 모든 것 중에 어느가 무너지면 골다공증도 같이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전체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저도 오늘 얘기 나눠보니까 좀 하루빨리 골다공증 예방해야겠다, 뼈 관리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 들어요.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